우리 어디 가요?
가짓수가 더 많은 거 같아, 훨씬.
그러니까 자기 말대로 여기. 응.
여러 가지네.
그래? 아니 디저트는 모르겠는데.
오늘 우유곡줄이 많다.
응?
오늘 우유곡줄이 많아.
왜? 이, 이거 손이야?
어, 손이야. 피크퐁.
브라마. 어, 뭔 인형 같은 게 있다.
괜찮은데?
그래, 약간 앤티크하다.
어.
그치? 근데 나는 저 액자 삐뚤어진 게 왜 자꾸 내 눈에 거슬리지?
또 있고 primer 있고 텐트. 됐어요?
그거지. 어? 환전소가 있어야 되는데.
환전소? 저번
지하에 야시장을, 어, 야시장을 여기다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가.
그래요?
어. 왜냐면은 덥잖아. 그러니까 야시장을 아예 여기 지하에다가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실제 야시장보다 살짝 더 비싼데 시원하잖아. 그리고 좀 일단 여기 관람소.
아빠 봐봐요. 새우 진짜 커.
어?
이거 새우야?
어, 타이거 새우.
어, 진짜 크다.
음.
와, 새우 러버의 길. 새우.
이게 이런 데도 맛있다고 하더라고, 사람들이.
이거 오징어.
근데 다 맛있어 보여.
이백 바트 오징어 링.
음, 만 원만 남아요.
어, 만 원.
우리 여기에다 시켜서 먹을까?
아니, 올라가서 먹는다면서. 엄청 크네, 매장이.
거기 마야몰에 있었다니까?
아, 그래? 난 몰라.
누가 사주셨어요? 아빠가 결제해 주시네요. 또 뭐 사셨어요?
가방이요.
에코백. 저기 마켓도 있네.
여가 크대, 지하가.
우측으로 가야지.
이렇게 얇진 않고.
음, 예뻐요.
저기가 무슨 호텔이었어?
모르겠는데요?
아빠가 저 호텔 하려고 했잖아.
치킨윙, 푸파퐁커리, 팟씨유. 팟씨유. 면이 약간 넓은 당면 같은 거?
어, 하시요.
어.
먹어봅시다.
맛있게 드세요.
아빠는 모닝글로리부터.
모닝글로리만 있으면 돼.
자기가 원하는 말 아니야?
맛없어?
자기는 베트남 취향이야?
거기 나초랑 그거는 쫌쫌끼는 모닝글로리가 슴슴하던데.
응.
그래서 먹을만 하던데.
거기는 그냥 가정식 같아.
음. 그 돼지고기 그걸 많이 시키긴 하더라, 사람들이. 근데 나는 혼자 가서 그 커플들이랑 가족들이 많이 오던데.
비누를 안 쓰고 그냥 향으로 써, 썼잖아.
진짜 같아.
이거?
이거 진짜 같아.
이것도 진짜 같은데?
와, 진짜 같아.
요즘에는 진짜 같이 마- 잘 만드나 봐. 이거 딸기는 너무 너무 그렇다.
그치, 진짜 같다.
얼굴 모양이야.
어. 오백사십 바트.
이거 여보 약간 채화점 같지 않아?
응.
여보 이리 와.
음, 장난감 앞에서 찍어.
이거 라부부야.
라부부야? 라부부 캐릭터 그거?
아, 귀여워. 못 들어가겠다.
금방 줄어들겠지.
이거 찍어주세요. 귀엽다.
그니까 모아볼 때 필요한
나 이거 사탕인 줄 알았어.
아, 귀여워.
천칠백오십 바트.
아, 이런 건가? 어디 간 거야? 금방? 이렇게 사람을 잃어버리는 거야.
오겠지. 올라가 봐. 너 찾느라고 지금.
왜? 나 구경 중이었는데?
너 찾느라고 지금. 너 사라졌다고 지금. 엄마 지금
왜? 나 사라졌어?
긴장 이빠이 하고 있어.
아, 가봤자 어딜 갔겠어.
내 말이.
<laughs> 나, 나 어른인데.
뭐 샀어?
고양인데 뭐가 들어있을지 몰라요.
음. 아, 랜덤이야?
어. 근데 나는 얘 아니면 얘를 뽑고 싶어. 새우튀김.
어.
새우튀김 라부부.
솔드 아웃이다.
어, 솔드 아웃.
없어, 없어.
오빠는 이런 거 좋아하겠다. 원피스.
어.
이거 솔드 아웃이네.
아, 시리즈별로 다 샀네. 이, 어, 난리더만.
얘네들은 다 솔드 아웃이네.
그러니까. 어, 다 솔드 아웃. 밑에도 그래.
수이는?
수인 뭐 하나 샀어.
뭐 샀어?
몰라, 저기 있잖아.
잡아봤어.
뭔데?
크라잉 베이비라길래. 고양이.
어디?
어, 엄마 마음에 든다고 하면 내가 사주려고.
다 솔드 아웃이라고.
별로야?
뭐, 뭐일지 몰라?
뭘지 몰라. 나는 이 둘 중에 하나를 갖고 싶어.
근데 걔
야, 이게 백사십만 원인데 이런 것들이 다 팔렸대.
어?
백사십만 원.
와.
이게 오리지널 아니야?
이건 디스플레이 only래.
이게 오리지널인 거잖아.
구만 이천 원 정도 하네.
음. Thank you.
뭔지 알았어? 정확한 이름은 처음 알았다고. 왜? 여기를 일부러 사, 온 거야?
어.
아, 그 오렌지 주스?
요거 요거.
여기서 먼저 해고 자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이거 고양이 뭐가 나올까?
어.
그지? 아우, 나 지금 갈증 나. 이 노래가 famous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 정도야?
오리지널이네. 값어치 하네.
완전, 완전 그냥 오렌지를 통째로 주네.
이게 값어치해.
알맹이가 와, 진짜 달고 맛있다.
내 걸로도 찍어야지.
뭐가 나올까요?
뭐를 원하세요?
저요? 어,
이거? 파란 눈물?
네. 얘 아니면, 네네.
저는 얘 아니면 얘 아니면 얘요. 얘 나오면 저 주실 건가요?
제가 줄게요.
얘 나와도요?
줄게요. 다 줄 수 있어요.
아,
엄마 뭐, 뭐 뽑을 거야? 엄마 골라. 세 개 중에. 그리고 엄마가 하나 먼저 뽑아. 엄마 두 개 뽑을 거니까. 야, 아빠, 아빠도 하나 뽑게 해주자. 그리고 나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네가 뽑고 싶은 게 뭔데?
이 세 개 중에 하나.
나는 여기서 나올 거라고 생각해.
이 둘 중에 하나로. 거기서 나올까? 그래서 내가 이거 뽑을게.
여기서.
여기서 이게 나올 것 같아.
뭐?
이거, 이거.
뽑았어?
아빠가, 아빠 이거랑 했지?
핑크색이야?
내가 말했잖아, 핑크색.
오, 진짜다.
나 이거랑 했지?
오! 오케이, 일단 핑크색.
이거 뽑았다 했지?
오케이. 촉이 좋나 봐. 이거는 뭐일 것 같아, 아빠?
그건 하얀색 같은데?
이거 한색? 아, 나 한색 좋아.
나는 뭐일 것 같아?
자기는 원한 거.
원한 거? 나 요거.
어, 그건 나을 것 같아.
하얀색 좋은데 나는?
나는, 나는 파란 눈물을 원하는.
근데 네가 엄마가 원한 거 뽑을 거야.
내가 원하는, 엄마가 원하는 거 뽑을 거야, 아마.
그래?
괜찮아? <laughs> 핑크색이 두 개네.
아,
핑크색 두 개야.
괜찮아, 괜찮아.
나 하얀색 하면 안 돼? 아니야?
야, 이거, 이거
그러면 두 개 다 주는 거야? 그러니까. 파란 눈물이 안 나와서 내가 갖고 싶은 두 개는 다 나왔네.
먹어볼까요?
먹어봅시다. 이게 대체 무슨 맛이야?
조그만 하지만.
망고 sticky rice 알죠?
생각했는데,
나도. 근데
우리 먹어,
뭐,
먹어보니까 나쁘진 않았어.
먹었었잖아.
그니까, 근데 그게 조합이 또 되더라.
응.
망고하고 밥이.
약간 망고 찹쌀떡.
Sticky rice라고 찹쌀 라이스.
걸리잖아.
아, 근데 여기는 되게 이런 큰 쇼핑몰 안에 있는 거다 보니까 좀 관리가 잘 되고 이런 느낌의 시- 시장 같은 느낌이다, 그치?
어, 가격대가 좀 있지, 그래도.
되긴 하지만. 아니, 실드야.
근데 이런 것만 없으면 사겠는데 너무 디테일하게 파고드는.
그 하트 거울 안에 있는 엄마 아빠를 찍은 거야. 이런 디테일을 몰라주다니.
너무 귀엽다. 옛날에 그때 엄마가 치앙마이에서 사다 줬잖아.
어. 크라이 베이비도 있네. 쟤 울고 있잖아.
어떤 이거 그거 아니야? 오렌 아니 그거 뭐지? 오징어 게임?
어. 귀엽다. 근데 그거 떼먹었잖아, 내가.
야 이거 이거 그래 어디에다 잃어버린 거야.
엄마가 사다 준 거. 그 짐 붙였는데 그 캐리어에 붙였었는데 떼졌었어.
이건 얼마 정도 되지? 십이만 원?
어?
어디 갔다 왔어?
어, 여기 되게 이국적이다.
So it's a unit, right? Kwan John.
야, 예, three people.
Three people. See the P M one.
Right?
Turn right.
예.
Boarding time five P M. You can stand by before five.
예, five. 예, ten minutes.
Ten minutes before.
영포토님.
루프탑 가서 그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우리 루프탑이 있어?
오, 너무 귀여워. 그거 우리 잔돈 필요 없어. 와, 귀엽다. 와.
와, 사람 밤 되니까 또 많다.
시원하다, 진짜.
날씨 괜찮은데, 진짜. 가자. 아빠 저기 가, 그잖아. 아빠는 걸음이 엄청 빨라.
아빠!
어, 밤 되니까 예쁘다. 그치? 얘네들 너무 귀엽지?
어, 이거는 엄마 거예요.
<laughs> 다 줄줄 세워놨어.